안녕하십니까, 멋쟁이형입니다. 지금 그 할아버지 우산 쓰고 계셔야죠. 비 안 와요? 아, 이거, 이거 오는데 이슬비. 아, 그 제가 그 일일이를 지금 그 경찰을 불러놓은 상태거든요. 어, 구멍가게 뭐 좀 사러 나왔다가 들어갔는데 할아버지가 저 그 비 오는데 앉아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왜 이렇게 앉아 계시냐고 그랬더니 은행을 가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힘들어서 앉아 계시나 보다. 뭐 조금 있으면 내려가시겠지. 그리고 이제 약 한 시간 후에 문을 열었는데 그 할아버지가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좀 제가 좀 도와드릴까 생각도 해봤는데, 어, 여기가 좀 가파른 계단이잖아요. 괜히 도와드린다고 어, 제가 뭐 없거나 뭐 이러다가 이 바닥이 미끄럽고 해가지고 혹시 자빠지기라도 하면 진짜 저 구십삼 세랍니다. 아, 경찰 지금 오셨네요. 그래서 참 이거를 좀 어떻게 뭐 잘 해결되리라 생각됩니다. 방송은 여기서 끄겠습니다. 허경영, 허경영.